네, 썬킴모터스의 김광현 대표에게 먼저 그 발명 문화대상이 시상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, 션킴입니다. 아, 레이를 제가 창원점에서 운전할 때 장정을 네 분을 태우고 한 팔십 킬로미터 이상 나가시는 분들 네 분을 태우고 운전한 적은 있어요. 그래서 오르막을 한번 올라갔죠. 어, 굉장히 만족해 하시고 레이가 차가 많이 입고가 됩니다. 근데 본사에서 촬영을 한 적은 없는 것 같아요. 여기 고객님께서 알려주셔서 알았어요. 그래서 아, 본사에서 장정을 네 명 태우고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우리 이십 퍼센트 오르막 있죠? 그쪽에 올라가 보고 차주분이 너무 쑥스러움을 많이 타시더라고. <laughs> 그래서 못하겠다더라고. 모자이크를 해준다 그러더라고. 이게 이제 아내분이 타시는 차를 장착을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아내분이 운전을 해야 되는데 두 분 다 못하시겠다고. 그래서 저희가 한번 운전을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뭐 이렇게 보시면 아시잖아요. 경차 타시는 분은 충분히 아실 겁니다. 레이입니다. 그럼 터보는 장착됐고요. 지금 방청은 다 해드렸어요. 기본적으로 다 해드립니다. 차 내리고 한번 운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 인승이니까 다섯 명 태우고 한번 해볼게요. 자, 레이. 선생님 몇 킬로 나가세요?
저 팔십 킬로미터.
팔십 킬로미터. 선생님 몇 킬로 나가세요?
저 한 구십?
구십. 어우, 많이 나가시네요. 사모님은 이제 실례가 되니까 제가 볼 땐 삼십오 킬로미터 나가시는 것 같아요. 사모님은. 안전벨트 매시고, 자, 레이 출발합니다. 으르렁 터보 장착하고 지금 앞에 두 분, 뒤에 세 분, 저까지. 저는 가운데 탔습니다. 이렇게 세 명 쭉 직진. 이 차 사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?
십이 년.
십이 년식이면 우리 공장차하고 똑같은 연식이네. 그러면 이 차가 지금 불만이 뭐였죠?
연비하고 좀 떨림.
오케이. 떨림은 이제 갔다 오시면서 다시 한번 확인할게요.
네네.
이거는 주로 그러면 그 선생님이 타세요? 사모님이 타세요?
반반씩 타요.
사모님은 이 차에 대한 불만은 뭐예요?
저는 그냥 괜찮았어요.
그러면 선생님이 우겨서 장착하시는 거예요?
그렇죠.
아휴, 그러면 안 돼요. 불만이 뭐냐고 물어봤어야죠. <laughs>
아니, 저는 그냥 이렇게 막 예민하게 안 하고 그냥 했는데, 네.
그렇죠. 여자분들은 거의 다 그러세요. 가운데 차선 타실게요. 연비는 지금 영으로 찍어 놓은 거예요, 제가.
네.
네. 평소에 그럼 글라이딩 같은 거 잘 됐어요?
어, 네.
악셀을 밟고 가다가 놓으면은 쭉 가는 거.
일단 평지에서는 그래도 조금씩 떨어지고 내리막길에서는 그래도 유지되고.
네. 네.
오름, 네.
유지됐다. 오케이. 저 끝에서 우회전 하실 겁니다. 으르렁 터보를 장착하셨으니까 그만큼 그걸 사용을 많이 하셔야 돼요.
네.
평지에서도 많이 밀고 갑니다. 지금 뛴 상태죠.
네. 네.
지금 기아가 바뀔 때나 주행할 때나 뭐 달라진 점은 있나요?
뭐 울컥이거나 뭐 이렇게 제동이 걸리거나 이런 느낌은 없어요.
기아 바뀔 때?
네.
네. 지금 아직 학습 기간이니까 쭉 직진하겠습니다.
오르막길을 올라갈 때는 힘이 많이 부족하죠?
어, 근데 길을 좀 잘 들여놔서 그런지, 네, 심하지는 않은데, 그래도 좀 저속에서 이렇게 밟으려면, 뭐 우웅하지 않으면 속도가 잘 안 붙죠.
아, 그래요? 네. 음. 그러면 선생님, 이게 지금같이 이렇게 남자 네 명, 여자 한 분 이렇게 태우신 적은 있나요?
네, 여행 갈 때 이럴 때는,
네. 오른쪽으로 붙이셔서 악셀 뛰겠습니다.
네, 네, 이미 뛰었어요.
악셀 뛰셔도 돼요, 지금. 네, 오른쪽으로 저기서 빠질 겁니다. 그때 이제 사람 많이 탈 때 뭐 힘이 부족하다 이런 생각은 하셨었어요?
아무래도 좀 부족하죠.
그러겠죠. 네, 여기는 이십 퍼센트 오르막입니다. 어떠세요? 이십 퍼센트 오르막 올라와 본 게?
어, 사람이 탔는데도 밟으면 그래도 잘 올라가는데요.
네. 네. 뭐 힘이 좀 부족하다 이런 느낌 받으셨나요?
그러니까 소리만 나고 잘 안 올라가는 경우가 많잖아요.
네, 그렇죠. 앙 하고.
네네. 근데 소리 난 만큼 올라가요.
네. 나 이제 에어컨도 틀어보시고 다 해보셔야죠, 뭐.
네,
네, 여기서 직진. 운전은 차분하게 하시는 편이네요.
네,
네, 여기서 우측으로 빠질 거예요.
네,
요 정도까지는 이제 학습이 좀 됐을 거예요. 어느 정도는.
네,
내리막길에서 좀 더 잘 내려갈 거니까 미리미리 악셀 띄워주시면 연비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. 이 경차는 아시다시피 한 명이 운전할 때하고 다섯 명 탈 때하고는 완전히 달라요.
네, 네,
아시죠? 네. 레이가 지금 뒤에 세 명인데 그렇게 좁지는 않아요. 우리 회사 차도 레이가 있지만 좋은 차입니다. 지금 차가 연식은 있잖아요. 지금 얼마 탔어요?
네. 구만 칠천팔백.
구만 칠천 킬로미터면 얼마 안 탔네.
네.
그러면 이제 주행 중에 장착 전하고 장착 후가 지금 엔진 소리라든가 부드러움이라든가 이런 건 어떠세요?
실제로 제가 이 부품들을 다 갈았거든요.
아, 그래요?
네.
예.
근데 그 D단 떨림을 못 잡았어요.
네네.
그래서 도움이 될까 해서 그것도 겸사겸사 왔고, 또 그러면 또 연비도 좋아진다 그래서 막
네. 그러겠죠. 그러면 주행 중에서도 D단 떨림이 있었어요?
중에는 그래도 괜찮았어요.
아, 주행 중에 그래도 괜찮았죠.
네네.
저까지 타면 한 오 킬로미터 되니까 우회전해서 신호 걸리면 떨림이 어느 정도 좀 잡혔나 확인 좀 해볼게요. 가운데 차선 타실게요. 도착해서 확인해야 되겠습니다. 네, 됐습니다. 근데 연비가 안 찍혔네요? 제가 영으로 눌러놨었는데. 좀 더 타보시고요.
네네.
네, 제가 볼 땐 잡힐 것 같습니다.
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네.
어때요? 오르막길 고 올라갔을 때 평소하고 다른 점?
네, 오- 네, 오르막길 다섯 명 탔는데 밟으면 그렇게 막 뒤에서 땡긴다 이런 느낌은 없고 밟는 대로 그래도 올라가더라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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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 더 이것저것 타보시고요. 아직 시간 많으니까 사십오 일이라는 시간이 있으니까 그거 염두하시고 사모님도 한번 타보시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 네. 네.
수고하셨습니다.
네. 감사합니다.
레이 장착을 한번 해봤어요. 그리고 오르막길을 올라가 봤는데 이 선생님이 아, 너무 떨리니까 유튜브를 안 찍는 걸 원했는데 용기 내서 한번 찍으셨는데 너무 좋았대요. 하지만 자기가 말을 이렇게 제대로 좋으면 다 좋다고 해줘야 되는데 그걸 못해서 죄송해요 하는 거예요. 차는 굉장히 조용해지고 이렇게 만족스러워 하셨고요. 어, 이렇게 다섯 명 태우고 이십 퍼센트 오르막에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. 올라가도 개결결 됩니다. 여러분이 이제 경차 끌고 다니신 분은 충분히 알 것 같아요. 네, 경차도 오래 타셔야죠. 경차는 오 인승입니다. 다섯 명이 타시자고요. 션킴이었습니다.